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이사야 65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절에서 7절 읽겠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1절에서 2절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앞에 애가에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외면하셨기 때문에 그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대답은 정확히 그 논리를 반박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숨기는 분이 아니라 누군가 그의 이름을 부르기도 전에 벌써 자신을 나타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와 그 백성이 바라는 것 이상으로 기꺼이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단절된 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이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듣지 않게 하시게 하겠다고 하신 말씀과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종일 손을 펴고 적극적으로 그들을 부르시며 기다리시지만 정작 이스라엘은 그 손길과 부르심을 외면합니다. 3절에서 5절은 패역한 백성입니다. 백성의 패역함에 대해 구체적 묘사가 세 가지로 설명됩니다. 첫째, 혼합주의와 우상숭배입니다. 동산에서 제사를 드리거나 벽돌로 제단을 쌓는 것은 고대 근동에서 흔한 것이지만 율법으로 금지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나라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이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이방 풍속을 따라 율법에서 금지된 방식으로 제사하고 그곳에서 우상숭배를 하였습니다. 둘째, 부정한 생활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율법은 시체나 무덤을 접촉하는 것을 부정하다 하였고 돼지고기를 비롯해 부정한 음식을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부정한 것을 멀리하고 성결한 생활을 해야 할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부정한 의식을 행하고 부정한 음식을 먹음으로써 부정한 백성으로 전락했습니다. 셋째, 위선과 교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잘못된 제사와 부정한 처신으로 말미암아 심각하게 부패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스스로 거룩하다 착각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의 부패함과 교만에 대해서 심히 분노하십니다. 6절에서 7절은 보응하신 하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의 패역함에 대해 어떻게 하실 것인가요? 하나님은 이 백성에 대해 오래 참으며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시지만 그저 끝까지 방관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앞서 선지자는 하나님께 그 백성을 위하여 잠잠히 계시지 말고 역사하실 것을 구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잠잠히 계시지 않고 반드시 보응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단 그의 보응은 단지 이방 나라를 처단하고 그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 가운데 배교자들에 대한 심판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역설적입니다. 다음은 8절에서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서 살 것이라. 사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골 골짜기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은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고 나의 성산을 잊고 가색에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구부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8절에서 10절은 신실한 종들을 위한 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어적 백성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지만 그것이 총체적인 멸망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복을 받을 자와 벌을 받을 자를 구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을 치시더라도 그 가운데 남은 자를 두시고 그들로 하여금 기업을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구원받을 남은 자들은 내 종들, 내가 택한 자, 나를 찾은 내 백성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나를 찾은 내 백성은 1절에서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와 대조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을 찾는 신실한 종들에게는 더 확실하게 당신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종들에게 기업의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얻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때부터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들은 여호수아 때 그 땅을 정복하고 기업으로 차지하였지만 이후 이 백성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심판을 받아 그 땅에 살지 못하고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기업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하지만 그 약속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동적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신실한 남은 자들에게만 주어진 것입니다. 11절에서 12절은 배교자들이 향한 벌입니다. 신실한 종들을 위한 복을 선포하신 이후 하나님은 패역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심판받은 자들은 세 가지로 묘사됩니다. 첫째, 그들은 하나님을 찾는 신실한 종들과 달리 하나님을 버리고 그의 거룩한 산을 잊어버리고 우상 숭배했습니다. 그들은 행운을 추구하며 행운의 신이라는 갓을 섬기지만 그들은 칼로 죽고 굶주리며 목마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운명의 신 무니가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는 줄 알고 그 우상에게 술을 부어 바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십니다. 둘째, 그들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의 부르심을 외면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백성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무시하고 외면한 것을 다시 한번 지적하고 있습니다. 셋째, 그들은 악을 행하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지 않는 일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배교자들이 언약 백성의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것을 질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이나 고자라도 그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여 언약을 굳게 잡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을 구원의 공동체 안에 포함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지 않는 자들은 혈통적인 이스라엘 백성이라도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13절에서 16절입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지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13절에서 15절은 복과 벌의 대조입니다. 신실한 종들을 위한 복과 배교자들에 대한 벌을 선포한 후 구체적으로 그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대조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세 종류의 대조가 나옵니다. 첫째, 육체적인 만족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먹고 마시지만 배교자들은 굶주리고 목마를 것입니다. 이것은 땅을 기업으로 얻은 복의 연장입니다. 둘째, 내면적인 행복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노래하지만 배교자들은 수치를 당하고 슬퍼하며 통곡할 것입니다. 셋째, 후대에 계속될 명예입니다. 배교자들의 이름은 저주할 때나 사용됩니다. 즉 저주할 때 이름을 들어서 누구누구처럼 불행하게 되기를 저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주신 새 이름으로 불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회복된 시온과 시온 공동체에게 새 이름을 주신 것을 연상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복을 주시며 새 이름을 주셨던 것처럼 구원받은 하나님의 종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백성으로 영광스러운 새 이름으로 불리게 하십니다. 16절은 진리의 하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종뿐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도 새 이름, 곧 진리의 하나님으로 불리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성취하실 것과 과거의 허물과 고통이 완전히 사라질 새 시대의 도래를 확증하는 이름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사야 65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남겨두신 백성입니다. 주를 구하고 그 안에 거하는 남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를 극명하게 대조하시며 하나님의 종과 종이 아닌 자들을 선명하게 구분하십니다. 그 결과 의인은 복을 받을 것이고 악인은 화를 입을 것입니다. 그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셔서 우리가 그 세계의 백성이요 그 자녀라는 확신을 심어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아 주신 것을 잊지 말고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